대요리문답 신앙교육서 제5과 하나님의 섭리 보겠습니다. 자, 우리 행위언약에 대해서 계속 봅니다. 행위언약. 이 행위언약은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굉장히 중요한 언약이에요. 근데 현대 신학에서는 이 행위언약을 자꾸 부정하는 그런 잘못된 신학이 자꾸 지금 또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행위언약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행위언약은 하나님께서 먼저 제시한 조건적인 언약이고, 행위언약의 가장 이제 우리의 조건, 하나님의 계시된 뜻에 완전히 순종하는 거예요. 아담에게 이 내가 너에게 제시한 이 약속을 지켜라. 선악과를 따먹지 말아라. 그것을 이제 완벽하게 순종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조건이에요. 그래서 행위 언약의 당사자는 아담이고, 그리고 이 행위 언약은 하나님께서 이 행위 언약을 맺으실 때 그 하나님의 뜻은 그것은 어떤 순종, 여기 책에 보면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의 임의적인 시험이다. 임의적인 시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아담에게 그 선악과를 동산 중앙에 심어놓고 너가 이것을 따먹지 말아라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어떻게 하는가를, 하나님께 순종하나 순종하지 않는가를 보는 그런 임의적인 테스트, 시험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그 <clears throat> 아담이 궁극적으로 하나님과의 행위 언약을 지키지 못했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바처럼 아담과 그 하와는 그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그들은 영적으로 죽었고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이 되었고 하나님 주신 그 많은 지혜와 총명을 또 잃어버리고 또 그들의 죄성으로 인해서 그들은 어때요? 많은 고통을 당합니다. 그게 아담의 모든 인류가 지금까지도 겪는 그러한 참 죄로 인한 악한 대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어떤 열매였는가? 예. 예, 뭐 여기에 대해서 많은 여러 재밌는 얘기가 많이 있지만 정확하게는 이것이 뭔지는 알 수 없어요.
네. 뭐 어떤 사람은 뭐 사과라 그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뭐 바나나라고 그러기도 하고, 뭐 별 여러 얘기가 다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는 그 선악과는 어떤 과일인지는 몰라요. 왜? 성경에 정확하게 뭔가 계시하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굳이 그걸 성경에 계시하지 않은 걸 굳이 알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뭐 물론 유대 신화 전설에는 뭐 그 과일에 대해서 많은 얘기했긴 합니다. 자, 14번째, 만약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다면 어떤 결과를 가져왔겠는가? 당연히 그들은 어때요? 영생. 그 다음에 그들은 죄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생명나무의 실과를 먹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어떤 은총을 얻어서 영생을 수여받고, 죄가 없으니 당연히 어때요? 죄로 인해 발생하는 모든 불행과 저주와 고통이 당연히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늙고 병들고 가난하고 온갖 인생을 살면서 겪는 피곤함, 고통, 괴로움, 여러분 이게 다 죄 때문이에요. 죄 때문입니다. 이게 뭐 사회구조, 정치구조가 아니에요. 엄밀히 얘기하면 사회구조나 정치구조도 인간이 살기 위해서 만드는 거고, 또 악한 정치구조, 악한 사회제도가 있죠. 예, 뭐 공산주의, 뭐 사회주의, 좌파, 어떤 전체주의, 이건 굉장히 악한 제도고 악한 사회구조거든요. 악한 정치구조예요. 이것도 누가 만듭니까? 죄인이, 인간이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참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명령에 순종했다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죽는 것도 없고 늙는 것도 없고, 사람이 겪을 수 있는 모든 그 그냥 재앙과 저주와 슬픔이 없고, 또 낙원에서 영원히 참 하나님 만드신 완전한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안타깝지만 아담과 하와가 그만 불순종했어요. 예. 자, 아담과 하와에게 주어진 행위 언약의 기간은 어느 정도였겠는가? 그것은 아담이 그 나무의 실과를 먹을 때까지, 즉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시간까지였다. 예. 아담 이 행위 언약의 기간에 대해서도 사실은 성경에 명확하지 나오지 않지만, 그래서 이 교리문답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시간. 예. 자, 16번째, 만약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순종했다면 시험 기간은 언제 끝나겠는가? 이거 역시 성경에서 밝히지는 않고 있어요. 명확하게 밝히진 않지만, 영구적이지 않고 일시적일 것이었을 것이다. 이제 교리문답 작성자들은 그렇게, 보통 그렇게 추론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어느 일정 기간 동안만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나 따먹지 않나 그런 어떤 테스트를 하고 그 모든 것이 이제 하나님 보시기에 만족스러웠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 생명나무의 실과를 먹을 권리가 있음을 선언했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기 전까지 얼마나 오래 에덴 동산에 살았겠는가? 예. 대체로 이제 여기에 대한 견해는요, 아담과 하와가 그렇게 에덴 동산에서 오랜 동안 거주하지는 못했다고 다 그렇게 결론을 내려요. 예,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이후 며칠 이내라는 것이 가장 대중적인 견해입니다. 예, 신학자들 대체로. 예. 사실 이제 창세기 2장, 3장을 봐도 에덴 동산에서 오래 머문 뒤에 선악과를 따먹지는 않았어요. 언뜻 이렇게 추론해 봐도 아주 짧은 단 며칠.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 오래 머물러 보지도 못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짧은 그 며칠, 어떤 학자는 뭐 일주일이라 뭐 그런 얘기도 해요. 그 며칠밖에 안 되는 기간 동안 그 선악과를 따먹고 결국은 그 행위 언약에 부과된 형벌이 뭡니까? 가장 결정적인 거 사망, 사망, 사망. 예. 여러분, 창세기 3장의 에덴 동산에서의 그 아담의 그 선악과 따먹은 사건은 간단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굉장히 인류의 역사의 그 많은 비극, 비참함, 인간에게 다가온 모든 재앙 다 그 에덴 동산에서의 선악과 사건에서 나온 거예요. 우리는 그걸 결코 간단하게 무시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전에도 얘기했지만 자꾸 에덴 동산에서의 아담과 하와의 이 실제성, 역사성, 이걸 자꾸 부정하는 신학이 지금 계속해서 우리 복음지권에도 자꾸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이게 문제가 커져요. 에덴 동산의 그 사건, 아담과 하와의 그 역사성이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도 역사성이 없는 것이고 인간의 죄의 기원, 모든 게 그냥 다 하나의 전설이나 신화밖에 안 되겠죠. 그럼 기독교 자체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의 역사성에 대해서 명확하게 우리가 인정하고 그걸 믿어야 됩니다. 성경 그대로 믿어야지 거기에 어떤 조금이라도 의심이 들어가면 그게 또 하나의 하나님 의심하는 불신앙이라는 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대리문답 여기서 마치겠습니다.